나는 작은, 자색 고구마. 아버지를 죽인 피크민들을 없애러 왔다. 청청청청청청청. 저 녀석 있다. 야! 어, 야! 어. 방금 저기에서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 아니, 저것은? 둥.
하양이를 죽인 범인 찾기.
아직 만드는 중. 둥. 야, 내가 하양이 죽은 거 봤어. 누가 죽였어? 일단 파랑이.
아니, 나는 친구들을 가장 많이 아끼고 있다고.
그래? 그럼 주황이.
아니, 나는 스피드가 빨라도 발소리는 크단 말이야.
그래? 그럼 똥파리.
아니, 난 아니, 아니, 난 그래도 그때 배고팠었어.
그래? 그럼 부리.
어, 나는 그냥 그때 똥파리랑 같이 밥 먹었어. 그치, 똥파리? 어, 맞아.
그래? 그럼 얼음이. 어, 나도 얘네들이랑 같이 먹고 있었어.
맞아.
그래? 그럼 반짝이.
나 아니었어.
그래? 그럼 단서를 한번 찾아볼까? 어, 저기 단서가 있다.
띠리리리리리. 저 독이 든 초코파이가 증거일 거야. 아, 독 안 들었네. 그럼 내가 먹어야지. 잠깐, 잠깐만.
엄마, 나 촬영 중이야.
미안해.
엄마가 미안하대요.
그럼 이제 CCTV를 보면 되겠네. 아, 뭐야, 왜 갑자기 불 꺼졌어?
아, 안 돼. 아,
안 돼. 빨강아, 어디 갔어? 빨강이 죽었다. 저, 뭐야, 또 불 꺼졌어.
이번에는 누구지?
으악! 안 돼! 우리 네 명만, 우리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만 남았어. 둘, 이번엔 또 누구야?
아!
안 돼! 주황이도 죽었어. 이제 우리 네 명뿐. 또 불 꺼져. 이번엔 또 누구지?
안 돼!
무슨, 오, 안 돼. 우리 세 명만 남았어.
안 돼!
우리 둘만 남았어. 그래. 너가 죽인 범인이야.
나 아직
내가 범인 없앴다. 이 바보 똥꼬 반차가. 아니, 무슨. 나는, 뭐야, 너, 뭐야, 너 누구야? 나는 자색고구마의 아들, 주니어 자색고구마다. 오, 이 녀석이 감히 우리 동료를 죽여?
그럼 어쩌라고? 퍽. 주니어, 아니 그냥 짧게 말하자. 아기 고구마가 죽어서 나온 것은 빠빠빠 빠빠빠빠빠. 아기 고구마 고기로 변했다. 어떠냐? 에이, 너무해. 아, 뭐야, 아직 살아있어? 그래, 살아있다. 죽어! 오, 멋있다. 오. 오. 어우, 잠깐만, 이거 뭐 소리 성대모사가 있는데. 울. 꽥.